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서 인정을 받고 공부하여 자격증을 받아 직업을 구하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에게 사랑을 받고 중책을 맡아 학문과 지혜로 해결하여 표창장을 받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거나 아들이 열심히 공부하여 국가고시에 수석 합격하고 검찰이나 군대에 입대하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으며 모친과 부친이 화합하여 재산이 늘어나고 횡재할 수 있거나 부동산 거래에서 또는 사업 경영에서 이득을 보고 증권이나 복권이나 채권이나 유가증권에서 투기하여 횡재할 수 있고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는 운입니다. 인해가 만나 정신이 결백하고 용모가 준수하고 선행을 하며 외교력과 사교력이 좋으나 음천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해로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동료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자신이나 모친에게 고통이나 재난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인해가 만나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투쟁이나 시비를 겪고 증오하며 소송을 겪거나 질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풍랑을 조심해야 하고 대소변 질환이나 백혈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분리를 겪거나 신체 장애나 재산 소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위장냉증이나 담석증, 방광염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